바퀴벌레가 인간에게 말을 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살인을 불러왔다면요? 미국 뉴멕시코에서 실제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 한 남자가 바퀴벌레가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냈다며 두 사람을 살해했습니다. 바퀴벌레가 내게 말했다. 상상만 해도 섬뜩하죠. 그런데 이건 실제로 미국 뉴멕시코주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25살의 남성 알렉시스 에르난데즈는 자신이 살해한 이유를 바퀴벌레로부터 받은 암호화된 메시지 때문이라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경찰에 바퀴벌레가 나에게 죽여야 한다는 신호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주장했죠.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는 권총과 해병대용 칼을 차고 현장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피해자들과 아는 사이였지만 며칠 전부터 불빛 속의 카메라와 환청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결국 망상과 환청이 그를 극단적인 행동으로 몰고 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정신건강관리 부재와 총기 접근성 문제를 다시 드러낸 비극이기도 합니다. 바퀴벌레가 시켰다. 믿기 힘든 말 한마디가 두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